자, 이제 사각형의 성질 진도 나가겠습니다. 사각형의 성질은 더 쉬운 단원이어가지고 더 빨리빨리 나가면 될 것 같고요. 솔직히 정사각형 특징, 직사각형 특징, 평사가 될 조건 이런 거 내가 여러분들 언급해야 됩니까? 스스로 외우세요, 당연히. 그런 거는 여러분들 외우게 할 거고요. 저는 그냥 어려운 거 위주로 풀고 넘어갈게요. 왜냐면 여러가지 사각형은 단순 암기가 많은 단원이고 제가 그런 것까지 다 하면 여러분들이 지겨워할 겁니다, 오히려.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여러가지 사각형 특성 외우는 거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시고 안 외우는 것 같다 그러면 무식하게 야만인처럼 딸딸딸 외우게 하고 시험 보고 이런 거 할게요. 스스로 학습이 안 되면. 자, 그러면 여러가지 사각형은 저기 누구냐, 윤재 말고는 다 들으면 되지. 지금 다 시험 범위 맞잖아. 여러가지 사각형도 안 들어가? 모르잖아, 그치? 평사부터 여러가지 사각형까지 들어야 되지? 일단은 확실하게 안 들어간다가 나오면 안 듣는데 모르면 들어야지. 일단은 닮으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적어도 여러가지 사각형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뭔 말인지 알죠?
여기서 저 들어가면.
그럼 들으세요 지금 이제. 그럼 윤재 말고는 다 윤재랑 저기 채원이 말고는 다 들으면 되죠? 시험 범위 확정. 나는 여러가지 사각형이 확실하게 안 들어간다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려운 거 위주로 그냥 개념 설명보다는 어려운 거 위주로 2의 길이를 구하시고 50쪽에 22번 볼까요? 50쪽에 22번. 녹화 눌렀나? 50쪽에 22번 보고 계시고, 얘는 대충 느낌으로 길이 바로 나온 친구도 있는데 왜인지 증명하는 과정이 조금 어렵죠? 50쪽에 22번 평사 ABCD가 있다. 그리고 각을 2등분 했다. 그 다음에 ABCD가 있는데 그냥 여기서 연장을 했다. 평행하게만 그리면 되겠네. 너무 안 맞는데 그림이? 근데 어차피 절반이란 말은 없는데? 근데 그치? 이렇게만 그리면 될 것 같아. 이거는 길이 같다 보니 해서. 그래서 A, B, C, D가 있고요. 이렇게 교점을 HI로 할게요. 그래서 얘를 또 연결해놓고 지금 그 다음에 이 친구를 E, F2라고 할게요. 그 다음 이 친구가 9래요. 이 친구는 5래요. 여기를 AA, BB라고 할게요. 이때 F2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게 이제 평행사변형 ABCD라고 했기 때문에 다 평행이니까, 그렇죠? 다 평행이니까 일단 억각 이런 거는 다 표시합시다. 여기도 A고 이렇게 되니까 이 친구도 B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제 그림은 좀 구리긴 하지만 얘 여기랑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게 두 개가 있는데 이 친구가 아까 9였으니까 여기도 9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가 B면 여기도 B라 했으니까 여기는 9가 돼야 돼요, 안 돼야 돼요? 돼야 되고. 근데 여기가 5면 여기도 5니까 당연히 자동으로 이제 이 친구는 4가 돼야 안 돼요? 되겠죠. 그러면 또 A도 이등변 삼각형이 또 돼야 안 돼요? 또 되고. 이게 A가 아니라 아까 9였죠, 그러니까. A처럼 적어놨냐? 이게 9면은 또 여기서 여기까지도 9가 돼야 하니까 또 이 친구도 4가 돼야 안 돼요? 되니까 다 더하면 4 더하기 5 더하기 4 해서 13cm 나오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뭐 아주 어려운 것보다는 왜인지를 증명해야 되니까 네, 나왔고요. 그다음에 여기 평사 솔직히 어려운 거 없어가지고 저기 오히려 59쪽에 71번 봐라. 59쪽에 71번. 이거는 여러분들이 갑자기 나왔을 때 좀 어려워할 경우가 꽤 있으니까 꼭 기억해라. 별표 쳐놔라. 얘도 은근히 잘 나오고 처음 보면 당황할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MBC 여기를 봐요. 자, 이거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떡밥 중에 하나니까 꼭 기억하세요. 자, 우리가 이 친구는 이제 어떻게 접근하냐면요. 어느 정도 유형이 외워진 친구들은 이제 금방 나올 텐데, 찢어서 붙이는 문제 또는 확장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직각삼각형은 이렇게 있고, 이게 그치. 이거 밑에 거랑 똑같은 애를 이렇게 그린다고 생각할게요. 이렇게 확장해서 그린다고 생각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 평행선을 연장해서 그리고 이게 교점이 발생한다고 생각하면은 일단 요 길이가 서로 같을 것이고요. 당연히 막꼭지각끼리 서로 같을 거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억각끼리 서로 같을 거기 때문에, 아, 여기 이미 X긴 하겠네. X로 아까 이거는 문자 사지가 얘랑 얘랑 같을 거기 때문에 나머지 각은 당연히 뭐 억각이기도 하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180도다 이용하면 어쨌든 각이 서로 다 같으면 아니까 당연히 ASA 합동으로 이 친구랑 이 친구가 서로 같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은 콜라보 돼 있는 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의 길이를 M으로 두면 평사니까 마주보고 있는 두 대변의 길이 같을 거고 합동이니까 여기가 M이 되는데 어디서 많이 본 떡밥이네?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은 뭐라고요? 아까도 제가 강조했죠. 빗변의 중점 뭐라고? 외심. 고3 내내 나오고 이 친구는 어디 가든 끼는 오지랖 넓은 친구니까 제발 기억하세요. 또 필기하세요. 또 필기. 한 번 더 하자. 직각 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은 당연히 뭐라고요? 외심. 제발 계속 계속 나와요. 계속 진짜 별표 막 100개 쳐주고 싶어. 그러면은 여러분들 엄청난 힌트가 생긴 거예요. 얘도 외심이기 때문에 얘도 M이라는 그 성분이 나오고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어야 돼요. 되니까 엄청난 힌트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은 요 친구도 이제 X가 될 거고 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심지어 요각은 구해지겠네요. 요각은 40도, 140도, 70도가 되겠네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럼 당연히 X는 20도가 되어야 안 돼요. 이제 끝. 이런 식으로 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보면은 풀 수 있는데 처음 보면은 별표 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이 친구는 꼭 기억하세요. 자주 나온 떡밥입니다. 딱 연계되는 문제가 내기도 딱 좋잖아요. 뭔가 외심 헷갈리는 친구들한테는 쥐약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학교쌤들이 좋아하는 문제들 중에 하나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또 내가 해주고 싶은 문제가 있었는데 그런 게 안 보이냐. 넓이가 같다를 이용하는 거. 지금 안 나온 것 같은데.
내가 찾고 있는 문제는 나중에 나오면 알려줘야겠다. 그 다음에 여러가지 사각형에서도 어려운 게 있을까요? 크게 없어 보이는데? 그치, 오히려 이거 78페이지에 79번 볼까요? 78페이지에 79번 뒤에 있을 거예요. 이거 좀 크게 그려야지 애들이 그나마 덜 헷갈리겠다. 이런 게 이제 좀 애들이 보통 많이 어려워하고요. 자, 그러면은 F를 조금 너무 내려왔네. 크게 문제는 지장은 없는데 이가 있을 것이고. 자, 이 중에서 넓이가 서로 다른 걸 찾으래. 그럼 우리가 계속 사용해야 될 논리는 이거예요. 넓이 관계. 우리가 어떤 평행한 선이 있을 때, 밑변이 똑같고 나머지 한 점만 이 평행한 선 위에 있는 모든 삼각형들은 넓이가 서로 다를 수가 있어요, 없어요? 넓이가 같을 수 없죠. 왜냐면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높이가 다 똑같잖아요. 평행이니까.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래서 그게 핵심이고요. 이런 문제는 그래서 1번 정도에서 보통 쫓아가시면 돼요. 우리가 1번이 A, B, 1이에요. 맨 처음에 A, B, E랑 같은 애를 먼저 찾아. A는 그랬구나. 자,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당연히 평사도 마주보고 있는 두 대변의 길이, 대변끼리 서로 평행할 거니까 이렇게 일단 좀 강조를 해놓을게요. 이렇게 하고 이 친구도 이렇게 이제 평행이다 강조해놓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먼저 AB부터 찾을 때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왕이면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는 이제 여기 쭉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밑변을 잡아야 돼. 밑변이 그래서 얘보다는 얘가 더 좋아요. 왜냐면 찾기가 쉽잖아요. 지금 B1을 밑변으로 잡으면서 점이 평행한 선 위에 있는 거 얘 말고 누가 있지? 당연히 여기 딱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래서 이 친구랑 이게 짝대기 두 개가 넓이가 같다는 뜻입니다. 즉 B2는 똑같고 BED로 가면 되겠네요. 그렇죠? BED. 그럼 그게 몇 번입니까?
BED가 4번이 그래서 같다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BED로 옮겼어요. 자, 그럼 BED 입장에서는 밑변을 이제 여기로 잡읍시다. 여기로. 왜냐면 평행선이 있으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BE를, 아, BD구나. BD를 똑같이 밑변으로 잡으면서 하나는 아까 BED에서 E면 이 평행선 위에 나머지 하나 누가 또 보여 안 보여요? 보이죠? 따라서 B, D, F도 넓이가 서로 또 같겠네요. 다시 BED 입장에서 얘를 밑변으로 잡을게요. 지금 BD를 밑변으로 잡으면 지금 나머지 한 점이 E 위에 있는 건데 그러면은 얘한테 평행선 딱 봐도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평행선 위에 E 말고 누가 점 있다? F가 있으니까 요 넓이랑 요 넓이는 서로 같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삼각형 똑같이 B, D는 똑같고 F만 이제 연결해서 바꿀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친구가 BFD 해가지고 좀 순서는 좀 다를 수 있으니까 5번이 그래서 일단 같아요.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현재 BDF까지 왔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당연히 이제 얘를 밑변으로 잡으면 되지 않을까? 얘를 밑변으로 잡은 상태에서 점 하나가 B니까 얘를 또 밑변으로 잡은 상태에서 점 하나가 A로 옮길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래서 ADF. ADF가 몇 번이지? AFD가 2번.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찾으니까 나머지 하나가 그럼 다른 애겠죠, 뭐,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들이 좀 어렵게 나오려면 굉장히 어려우니까 지금 얘는 뭐 엄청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좀 잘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게 유형 15에 해당했고, 그러면은 보통 97, 98 어려워하는데 98이 제일 어려우니까 98로 갈까? 그래서 오늘 마지막 이제 칠판 강의니까 98번 읽어보고 계세요. 98번. 98번. 이런 게 이제 사각형에서 넓이 관계가 그나마 사각형에서는 넓이 문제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때 A, B, F가 18이고 B, C, E가 14일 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사용해야 될 논리가 두 개예요. 이것도 꽤 애들이 어려워져. 사용해야 될 논리는 아까 했던 거. 평행선이 두 개가 있을 때 이렇게 밑변을 공유하고 있으면은 서로 넓이가 같다. 이거 이용하실 거고요. 이용하시고 두 번째 논리는 또 이거 있어요. 평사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무 점이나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렇게 연결해 버리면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 이렇게 평행한 선을 위에 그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랑 여기의 넓이는 전체 평사에 딱 절반씩 가졌으니까 절반이 돼야 돼, 안 돼야 돼요? 돼야 되죠. 그걸 또 이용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삼각형 여기랑 삼각형 똑같이 DE 기준으로 잡을게요. 그냥 DEB랑 삼각형 DEA랑 서로 넓이가 같아야 돼, 달라야 돼? 같아야겠죠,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를 A라 두고 여기를 A라 두고 여기 구해야 될 B라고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당연히 A 더하기 B랑 A 더하기 B랑 서로 넓이 같아야 되니까 여기가 A일 때 여기도 A라고 둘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이게 서로 넓이 같다는 건 이해되셨어요? 그럼 그 상태에서 아까 이 내용을 이용하실 거예요. 이 내용. 즉 우리가 A 더하기 B 한 거랑 지금 A 더하기 B가 여기 위에 여기 해당하죠? A 더하기 B 한 거랑 14랑 더한 애는 즉 지금 이 전체 중에 절반 팀을 썼어요. 지금 여기랑 여기만 쓴 거예요. 그럼 중간 팀은 뭐예요? 18 더하기 A잖아요. 즉 이 친구들이 다 평사의 절반씩 가져야 되지, 그치? 그럼 여러분 양쪽에 어차피 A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사라지니까 바로 B는 보이지. B는 4. 이렇게 구하시는 문제고 얘도 처음 보면은 꽤나 애들이 별표 칩니다. 꼭 기억하세요. 얘도 꽤 어렵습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특별하게 교육과정 너무 벗어나지도 않으면서 어렵죠? 그러면 이제 칠판 강의는 끝났습니다. 또 이제 최대한 풀고 계세요. 잘 나옵니다, 이 친구도.